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물류관리사 자, 벼락치기 마지막 과목이죠. 다섯 번째 과목. 자, 물류관련 법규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물류관련 법규가 어떻게 보면 물류관리사 뭐 가장 꽃이라고 볼 수가 있겠죠. 가장 어려운 과목이고 여러분들 과락이 뭐 속출하는 과목이기 때문에 평균 60점을 맞았을지라도 과락이 발생을 하게 되면 합격할 수 없기 때문에 물류관련 법규가 상당히 중요한 과목이 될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과 함께 이제 한 6, 7시간에 걸쳐서 물류관련 법규 한번 공부를 하시는데, 자, 일반적으로 우리 물류관련 법규 공부하는데 20시간에서 25시간, 자, 요즘 공부를 해야 되는데, 자, 7시간 정도 해가지고 공부하기는 상당히 어려운 부분이 있습니다. 그래서 가장 기본적이고 가장 중요하고 빈출되는 부분 위주로만 진행을 하겠다. 그러기 위해서는 여러분들 7가지 법률을 다 알고 계셔야 되는데, 자, 첫 번째 법률이 물류정책기본법이죠. 물류정책기본법에서는 8문제가 출제가 되고 있습니다. 두 번째 법률은 물류시설법이죠. 물류시설의 개발 및 운영에 관한 법률 8문제가 출제가 되고 있습니다. 세 번째 법률이 유통산업발전법입니다. 유통산업발전법. 통상 뭐 한 5문제 정도 출제가 되는데 5문제에서 6문제가 또 출제될 수도 있어요. 자, 그 다음에 네 번째 법률이 화물자동차 운수사업법. 화물자동차 운수사업법이라고 하죠. 10문제가 출제가 되고 있습니다. 10문제가 출제되는 만큼 법의 양이 가장 많아요. 법률, 시행령, 시행규칙, 뭐 별표까지 엄청 많습니다. <clears throat> 자, 그 다음에 철도사업법. 철도사업법은 최근에 통상 4문제가 출제되고 있어요. 3문제가 출제될 수도 있지만 4문제가 출제되는 경우가 많다. 그 다음에 항만운송사업법. 항만운송사업법이죠. 이것도 사업에 관련된 법률이다. 3문제가 출제되고 있고, 마지막에 농안법이라고 해서 농산물 유통 및 가격 안정에 관한 법률 해서 2문제가 출제가 되죠. 이렇게 해서 총 40문제가 출제되고 있습니다. <clears throat> 근데 시간이 없는 경우에는 농안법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이 한번 이거 스킵하는 것도 한번 생각을 해보시고, 시간이 된다라면 다 공부를 하시는 게 좋겠다. 자, 7개 법률인데 얘네들 기본적인 체계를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뭐 제1조는 법률에 관련된 뭐 목적, 법의 목적, 제2조는 용어의 정의, 3조는 법의 내용 절차 쭉 해가지고 마지막에는 뭐예요? 벌칙 규정까지 이렇게 쭉 나와 있다는 얘기죠. 우리가 이제 법을 공부한다라는 건 법의 체계를 좀 공부를 하고, 그 다음에 기본적인 어떤 중요 포인트를 맞춰야 되는데, 우리 짧은 시간 안에 법규를 과락을 넘기기 위해서는 그 포인트를 잘 잡아야 된다라는 거죠. 그 포인트 중에 하나가, 시험에 잘 나오는 포인트 중에 하나가 용어의 정의죠. 용어의 정의는 한 두세 문제 정도 출제가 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용어 정의 잘 알아주셔야 되고, 두 번째, 법에 보면 법마다 계획의 내용들이 나와 있어요. 계획. 자, 계획은 순차적으로 되어 있는데 하나는 사전적인 조사가 있어요. 조사.
조사란 게 있다. 조사. <clears throat> 물류 현황 조사, 그 다음에 국가물류 기본계획, 그 다음에 국가물류 시행계획 이런 것들이 있죠. 연도별 시행계획. 그래서 그 다음에는 기본계획이라는 게 있고, 세 번째는 시행계획, 이렇게 순차적으로 돼 있다. 기본계획은 가장 기본적인 내용들을 갖다 굵직굵직하게 만들어 놓은 거죠. 추상적으로 굵직굵직하게 만들어 놨다. 그래서 장기적인 계획이고, 얘는 뭐야? 매년 연도별 하는 계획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계획 같은 경우는 조사, 기본계획, 시행계획, 공의. 자, 이거 공부하는 요령이 있어요. 그래서 뭐 조사는 조사권자, 기본계획이라든가 시행계획은 그렇죠. 이거 수립권자 이렇게 얘기를 하죠. 수립권자. 수립권자가 누군지, 이건 주어에 해당하는 부분이에요. 주어. 사람에 해당하는 것이죠. 국토교통부 장관이 하는지, 국토교통부 장관 및 그죠, 해양수산부 장관이 같이 하는지, 아니면 시도지사가 하는지, 아니면 특별자치시장, 시장, 군수, 구청장이 하는지, 이 주어가 매우 중요하다. 수립권자, 수립의 내용. 두 번째는 숫자에 관련된 부분이에요. 수립 주기죠. 수립의 주기. 몇 년 단위로 하냐 이거죠. 기본계획 같은 경우 통상 5년인데 국가물류 기본계획은 10년 단위 계획을 5년마다 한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상당히 특이하죠. 이게 숫자예요, 숫자. 숫자 부분 상당히 중요하고요. 그 다음에 수립의 내용, 그 다음에 절차 이런 것들이죠. 절차. 그 다음에 다른 계획, 타 계획과의 관계. 이런 순서대로 여러분들이 공부를 하셔야만 계획 부분이 독파가 된다라는 것이죠. 그 다음에 이거 이외에도 뭐 사업에 관련된 부분, 아니면 또 개별적인 내용으로 본다면 과징금 부분도 상당히 중요하죠. 과징금. 과징금 내용도 상당히 중요하고요. 아니면 또 뭐 청문회 관련된 내용들, 뭐 이런 부분도 중요하고, 또 뭐 벌칙에 관련된 부분들도 있는데, 벌칙 부분은 최근에 조금 뜸뜸한 것 같고, 자, 위원회 조직. 위원회 조직도 상당히 중요하죠. 그 다음에 특히 의결 정족수, 의결 정족수 몇 분의 몇, 몇인 이상 뭐 이런 것들이 있죠. 자, 이런 것들이 가장 기본적인 내용을 이루고 있습니다. 그 밖에도 중요한 것 중에 하나가 또 숫자 관련된 부분도 중요하다. 숫자. 우리 법규는 대부분 어때요? 쭉 돼 있단 말이죠. 문장으로 쭉 되어 있는데 이 문장으로 잘못 꿨다가는 이의신청이 들어가는 경우가 있죠. 그래서 출제자들은 대부분 숫자 문제를 많이 내요. 40문제 중에 숫자와 관련된 부분이 한 10문제 이상 출제가 된다라는 것이죠. 며칠, 며칠 이내 이런 건 많이 나오죠. <clears throat> 아니면 몇 개월, 개월수, 아니면 분수, 10분의 1, 뭐 10분의 2, 그죠? 뭐 이런 것들. 아니면 100분의 5, 뭐 엄청 많이 나옵니다. 뭐 100분의 30, 100분의 50 등등등 이런 것들. 아니면 면적 규정. 면적 규정도 잘 나온다. 뭐 33,000제곱미터. 그죠? 아니면 뭐 3,000제곱미터 이상. 아니면 금액도 많이 나옵니다. 금액. 100억 원 이상 뭐 아니면 뭐 10억 원, 아니면 때에 따라 3억 원 등등 금액 부분도 잘 나오죠. 이 숫자와 관련된 건 상당히 중요한 힌트를 준다라는 거 다시 한번 강조드리고요. 그래서 기본적으로 용어의 정의, 계획 같은 경우는 조사, 기본계획, 시행계획 단계로 되어 있는데 얘는 장기계획이고요. 얘는 매년 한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내용은 수립권자가 됐던 아니면 조사권자가 됐던 주기, 내용, 절차, 다른 계획과의 관계. 근데 과징 규정 상당히 중요하고 최근에도 개정된 부분이 상당히 많습니다. 청문회 관련된 부분, 그 다음에 위원회 조직들, 특히 의결 정족수 이런 거 중요하고요. 숫자와 관련된 건 매우 중요하다. 매우 중요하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요거 기본적으로 알아두셔야 되고, 요거보다 더 중요한 게 있죠. 더 중요한 거. <clears throat> 더 중요한 게 뭐냐? 우리 법에 보면, 자, 화물자동차 운수사업법이에요. 이것도 사업법, 철도사업법, 항만운송사업법, 사업에 관련된 법률이 무려 세 가지죠. 세 가지. 그 다음에 물류정책 기본법에도 사업이 나오죠. 국제물류주선업이란 사업이 나오죠. 국제물류주선업. 이것도 사업이고, 물류시설법에 보면 여기도 사업이 나옵니다. 창고업, 물류창고. 그 다음에 또 복합물류, 또 관련된 부분이죠. 복합물류 터미널 사업, 터미널 사업입니다. 사업. 자, 여기는 뭐 대규모 점포, 대규모 점포도 이것도 사업이라고 볼 수가 있겠어요. 사업에 관련된 내용도 나온다라는 거죠. 화물자동차 운수사업법에는 운송사업, 운송주선사업, 그 다음에 가맹사업, 운송가맹사업. 이 사업이 또 세 가지나 나오죠? 세 가지. 철도사업법에도 또 사업이 나온단 말이죠. 국철에 관련된 것들, 그 다음에 전용철도 등록 관련된 부분, 전용철도에 관련된 부분 나오죠. 항만운송사업법 관련하면 항만운송에 관련된 거, 그 다음에 항만운송 관련 사업도 나오죠. 여하튼 사업이 많이 나온다라는 거죠. 이 사업은 공부하는 방법이 있더라는 거죠. 효력의 발생, 효력 발생 부분이 있습니다. 효력의 변경, 그 다음에 효력의 소멸, 이 3단계로 여러분들은 정리하시고 공부를 하셔야 된다. 효력을 발생시키기 위해서는 효력 발생 요건이 있어요. 요건. 자, 뭐 허가니, 신고니, 인가니, 아니면 면허니 등 이런 것들이 있죠. 허가, 신고, 인거, 면허. 우리 법이 제일 많이 나오고 등록. 것들. 자, 이거 요건을 정확하게 알고 있느냐 이거죠. 이 행정행위라고 합니다. 이 행정행위를 정확하게 알고 있느냐. 또 하나, 자, 이 요건을 만족했는지 여부 관련해서 허가 기준, 신고 기준, 인가 기준, 면허 기준, 등록 기준이 있어요. 기준을 잘 알고 있는지.
아니면 결격사유에는 해당하지 않는지. 그래서 결격사유란 게 있죠. 미성년자라든가 피성년 후견이라든가 피한정 후견인이라든가 파산자라든가 등등등등 여러 가지가 있단 말이에요. 이 결격사유에 대한 부분도 매우 중요하다. 이 결격사유에 해당하지 않아야만 이 사업을 할 수가 있다. 허가를 받고 인가를 받고 면허를 받고 등록을 해서 그 사업을 할 수가 있다는 거죠. 결격사유 매우 중요하고요. 또 효력이 또 변경되기도 합니다. 그래서 변경허가, 변경면허, 변경등록, 변경신고 등등등 이 변경에 관련된 내용들도 알아두셔야 되고, 또 하나 사업의 승계죠. 권리 의무의 승계라고 하죠. 권리 의무의 승계. 권리 의무의 승계란 게 있습니다. 세 가지가 있는데 하나는 합병, 그 다음에 양도 양수, 양수도라고 그러죠. 양도와 양수를 얘기하는 거. 또 하나 상속이라는 게 있다. 상속. 대부분 얘네들 합병이라든가 양수도라든가 상속 같은 경우는 대부분 신고 규정이긴 한데 아닌 경우도 있다라는 거. 특히 철도사업법에 가면 인가 규정으로 또 바뀝니다. 상당히 중요하죠. 특히 이 중에서도 상속 부분은 이 철도사업법, 그 다음에 화물자동차 운수사업법, 여기서는 상당히 중요하게 드러나는 것 중에 하나가 바로 이 상속제도다. 변경 부분, 특히 권리 의무의 승계다. 권리 의무를 또 누가 승계하는지 여부도 출제가 잘 되고요. 효력이 소멸됩니다. 소멸. 소멸은 두 가지가 있는데 휴폐업. 휴폐업 대부분 신고 규정이에요. 대부분 신고 규정. 아닌 경우도 있고, 휴폐업 관련해서도 허가를 받아야 되는 경우들도 있죠. 철도사업법 같은 경우. 휴폐업에 관련된 부분도 중요하고, 또 하나 취소와 관련된 부분이다. 아니면 무효와 관련된 부분인데, 무효와 관련된 거 우리 법에는 몇 개 없어요. 한 두 개 정도밖에 없어요. 두세 가지밖에 없어요. 세 가지인가요? 두세 가지밖에 안 되기 때문에 무효는 뭐 당연히 알아야 되는 거. 더 중요한 건 이 취소 부분이다. 취소. 취소에는 상대적 취소가 있고 절대적 취소가 있다라는 거죠. 절대적 취소. 절대적 취소는 한 번 걸리면 무조건 취소 당하는 거. 거짓 부정한 방법으로 등록하다가 걸리거나 허가받거나 아니면 면허받거나 이러면 무조건 취소예요. 아니면 뭐 이런 것들도 있죠. 자, 영업을 정지 먹었는데 영업의 정지 기간 중에 영업하다 걸리면 이것도 거의 다 아웃이죠. 또 하나 여기 나와 있는 결격사유에 해당하는 경우도 절대적 취소사항에 해당한다. 자, 이런 취소를 하기 전에는 반드시 또 청문이란 절차를 또 거쳐야 되는 것이죠. 이 청문도 중요하다 이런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가장 간단한 말씀들 좀 드렸고요. 이걸 기초로 해서 여러분들은 공부를 쭉쭉쭉 하셔야 된다. 물론 우리가 지금 시간이 별로 없죠. 뭐 한 25번 정도 공부를 해야 되는데 이걸 뭐 한 6, 7번에 공부한다라는 건 솔직히 쉽진 않고 제가 포인트 위주로만 말씀을 드리고 넘어가겠습니다. 그 다음에 <clears throat> 우리가 시험을 본다라는 건 다음 중 옳은 것은 틀린 것을 이렇게 한단 말이죠. 1번, 2번, 3번, 4번, 5번.
보통 물류법규는 지문이 좀 긴 편이에요. 두 줄, 세 줄씩 됩니다. 이걸 다 읽다 보면 날 새는 거죠. 날 새는 거예요. 그래서 포인트는 뭐냐? 여기 나와 있는 주어가 맞는지, 시도지사인지, 아니면 국토교통부 장관인지, 아니면 국토교통부 장관 및 해양수산부 장관인지, 아니면 산업통상자원부 장관인지 주어가 맞는지 꼭 확인하셔야 되고, 주요의 행위가 있어요. 행위. 아까 말씀드렸던 행정행위들이 있죠. 허가라든가 등록이라든가 인가라든가 신고라든가 면허라든가 이게 맞는지 여부를 갖다가 묻는다. 또 중간중간에 보다 보면 또 숫자가 있죠. 숫자. 이 숫자가 맞는지 10분의 1인지 10분의 2인지 아니면 100분의 5인지, 그죠? 이게 5일인지 3일인지 7일인지 15일인지 등등 이게 엄청 많단 말이죠. 숫자가 맞는지, 특히 숫자가 나오면 긴장을 하셔라. 근데 보다 보면 서술어 부분이 있겠죠. 서술어가 맞는지, 서술어가 긍정인지 부정인지 맞는지 확인하셔야 되고요. 또 하나, 긍정 부정 말고 또 잘 나오는 것도 있죠. 뭐뭐 해야만 한다. 해야만 한다인지 아니면 뭐 할 수 있다인지. 이거는 뭐예요? 머스트죠, must. have to. 이건 can에 해당하는 것이죠. 맞는 건지 이런 것들 서술어 부분도 출제가 잘 되기 때문에 봐주셔야 돼요. 그래서 문장을 읽을 때 그냥 무턱대고 막 읽으면 안 되고 주어가 맞는지, 주어 행위가 맞는지, 숫자가 나왔으면 긴장을 해주시고 서술어가 맞는지 등등을 여러분들은 잘 봐주셔야 된다. 이렇게 하셔야만 법규를 과락 없이 안정적인 점수로 합격을 할 수 있다는 거죠. 그리고 의외로 법규가 법조문 위주로만 나오기 때문에 우리 시험은 뭐 판례란가 이런 판례 이런 건 안 나오잖아요. 법조문 그대로 나오는 것이죠. 법조문 그대로 나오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clears throat> 기출 위주로, 그다음에 또 하나 말씀드릴 부분 중에 하나가 최근에 신설되는 규정들, 신설된 규정들이 중요하다. 개정 부분이죠. 개정 부분. 개정된 내용들이 상당히 중요하다는 거. 이것도 한 두 문제 정도 출제가 되니까 이 부분도 꼭 챙겨서 보시기 바란다. 자, 그래서 이런 식으로 여러분 공부를 해주시고 짧은 시간에 해야 되기 때문에 중요한 것들만, 요점만 제가 말씀드릴 수밖에 다 설명을 드릴 수는 없다. 만약에 이게 요점만 가지고 좀 안 된다 이런 분들은 기본 강의를 꼭 들으시기 바란다라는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